엄마 일하고 올게.
<laughs>
<laughs> 네, 재워 이제.
아빠랑 자러 갑시다.
김로이, 맘마 맛있게 먹었어? 음. 로이 지금 새벽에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이유식하고 씻고 나도 맘마 먹고 아홉 시에 나가면 되는데 여섯 시 반에 일어났다.
음.
여유롭진 않아.
맞네, 맞네.
어, 봐봐. 로이도 지금 여유롭지 않은데 무슨 소리 하냐고. <laughs> 로이야, 엄마 오늘 일하고 올게. 응? 자, 엄마랑 악수하자. 악수. 엄마랑 악수.
진짜 로이 바쁘네.
<laughs> 발, 발로 찼어?
어, 발에 치이고. 꼭 끼요. 닭소리 한번 다시 들어볼까? 근데 너무 현실적이다, 닭소리가.
어, 진짜 닭을 넣어놨네.
<laughs> 진짜 닭이다, 시골 닭이다. 깨깨 뒤뚱뒤뚱 오리가 헤엄치러 연못에 가요. 보송보송한 털.
우와. 우와, 보송보송하다.
털 만지면은
우와. 우와, 뭐야?
뭐야? 귀여워. 말랑찐빵 같아, 말랑찐빵. 로이는 또 왜 저래? 로이야, 엄마 그만 보고 엄마한테 간다, 간다.
어? 여기 가방에 넣어서 갈까? 여기 가방에 넣어서 같이 갈까?
가방에 뭐가 그렇게 많이 들었어?
노트북.
아, 노트북도 챙겼어?
응. 어, 엄마 들었어?
어, 엄마라 했다, 진짜. 이- 이거 너 진, 진짜 엄마라 했다.
엄마 들었어, 엄마?
어.
자, 안녕. 안녕. 아, 엄마 일하고 올게.
<laughs>
<laughs> 네, 재워 이제.
어. 아빠랑 자러 갑시다.
안 오신 분 계시긴 한데 문 좀 닫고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에스엔에스 온라인 마케팅 강의를 이제 진행하게 된 신수연 강사라고 하고요. 컴퓨터 학원의 부원장으로 이제 재직을 하다가 출산을 하고 독립을 했어요. 신수연 아카데미로 이렇게 제가 수업을 하는 이유는 이제 컴퓨터 학원뿐만 아니라 그 전부터 계속 홍보 마케팅 쪽으로 업을 하고 있었고, 실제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, 블로그, 이제 뭐 당근 비즈니스 엄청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전부 다 실무에서 경험을 했었고, 실제로 매출을 코로나 시기에 세 배 이상 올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이런 식으로 올리게 됐었는지 그 하루 실전으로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. 이제 저희가 오늘 배워볼 거는 에스엔에스 온라인 마케팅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.
칠성사이다 먹자.
그래, 칠성사이다 먹자. 로이랑 잘 놀았어?
책 읽어주다가 몇 대 맞았어.
<laughs> 한 번에 먹을 거야?
오빠는 한 번에 먹을 거야.
먹어봐. <laughs> 와, 카메라가 못 따라갔어, 오빠. <laughs> 오. 오. 셀프바에 피클 같은 거 있던데? 맛있겠다. 불고기가 맵다고?
국물이 좀 맵다. 아니, 수연이야 매울 것 같아.
나 안 먹어.
사이다.
음, 맛있다.
아, 여기 맛집인데?
오빠, 봉대박 스파게티 자체가 봉골레 스파게티 대박 날까 봐.
아, 음.
그러니까 봉골레 맛집이.
여긴 진짜 가성비 갑이네.
아, 나 뭐 먹지? 나 그냥 이거 두 개 먹을래. 하나하나씩.
진짜 맛있겠다.
오빠 먹장 같아, 먹장. 뭐야? 김로희. 엄청 섬세하게 만지네. 우와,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비닐? 비닐? 응. 아, 엄마한테 올 거야. 목욕 잘했어? 개운했어? 이제 낸내 하자. 엄마 일 갔다 오는 동안 잘 있어줘서 고마워. 네, 엄마.